안녕하세요, 반터울프입니다. 사실 녹화를 해놓고 한판 해놓고 목소리가 너무 저품질로 나오길래 새로 녹화 중입니다. 해당 게임은 itch.io에서 무료로 할 수 있는 게임이었고요. 발음을 찾아보니 건트 발키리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roguelike더라고요. 죽으면 끝나고. 아무튼 게임을 시작해봅시다. 무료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가 아니라 어차피 무료긴 해요. 무료 게임이긴 한데 찾아보니까 나온지 5일밖에 안 됐고 업데이트 3일 전에 했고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봤을 때 지금 그래서 그런지 영웅이라 그래야 되나? 이 캐릭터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스팀을 찾아봤거든요. 처음에는 언제 나온지 출시 날짜를 안 봐가지고 itch.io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게 뭐 나중에 되면 뭐 스팀이든 어디든 나오겠죠. 사실 여기는 키 버튼을 보긴 봤는데 M2야 마우스 두 번째 우클릭 하는 거니까 알았는데 SB가 뭔 뜻인가 해서 계속 좀 헤맸거든요. 근데 SB가 알고 보니까 스페이스바 약자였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빌리티라고 보긴 봤지만 여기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죠. 아무튼 이 해당 게임은 우클릭 하면은 그 유탄 발사기, 수류탄 발사기인가? 아무튼 수류탄 발사기가 나가고 뭐 아무튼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이기 때문에 한 번만 하고 끝낼 거예요. 참고로 이 게임은 이게 자기가 클리어할 때마다 여기 수면이 올라오는데 정확하게는 수면이라기보다는 방사능 수치 같아요. 제가 여기 처음에 여기를 갔을 때 하수구를 갔을 때요. 개인적으로 어두운 데가 안 좋더라고요. 안 보여가지고. 그건 둘째치고 나갔다 왔더니 얘가 수면이, 그러니까 이게 방사능이 올라오면서 여기가 방사능 피폭됐다면서 표시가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적절히 파밍도 하고, 이건 아마 파밍 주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아무튼 적절히 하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를 갔다가 얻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시티를 여기를 지금 두 번째 가고 있습니다. 사실 총을 바꿨을 때도 아이고, 아우. 바꿨을 때도 똑같길래 맨 처음에 그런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더라. 탄마다 다르게 주는 거였어. 한 번은 소방도끼를 썼다가 차를 잘못 건드려가지고 저게 터지는 바람에 그렇게 처음에는 죽었어요. 이렇게 밟고 있으면 아이템을 줍니다. 뭐 아직은 없으니까 뭐 피스톨 챙겨보죠. 뭐지? 자동 조준경인가? 그런가 본데 애가 휘는데?
아, 유도탄이네. 완전 유도탄이고, 이걸 챙겨서 나가도 되고 맵을 파밍해도 됩니다. 뭐 다행인 거는 재장전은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유탄이나 이런 것들은 뭐 이런 식으로 던져서 맵을 폭파할 수 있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뭐 지름길을 만들어도 되고요. 어떤 의미론. 그리고 이 밑에 거는 여기 어빌리티 수치를 올려주는, 충전해주는 겁니다. 오호, 빨리 안 먹어주면은 아이템 사라집니다. 막 그 뭐냐, 코어키퍼 마냥 주구장창 계속 기다려주는 녀석들도 아니에요. 그래도 이 게임은 뭐 시간 쿨 타임 뭐 따지진 않아서 그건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잡았나? 오케이. 석궁. 없는 것보다 낫겠지. 관통이 되는 것 같아? 석궁? 아닌가? 아! 스페이스바 누르는 거 까먹었어. 순간 시프트를 눌렀네. 아, 잠깐만. 좀 치워봐. 스페이스바 누르는 게 무슨 게임이었더라? 그 게임이랑 좀 관통? 아이템 먹고 거의? 아, MT, 아, 까비? 어이, 탄 먹고. 이거 하도 쳐맞아가지고 피 진짜 간당간당했는데 두 번 판까지 먹고 후회해도 되긴 되지만은, 아, MT네 또. 씨. 이걸 조심히 먹고 가서 오케이, 컷. 노란색은 먹어본 결과 금기더라고요. 왜냐면은 맵에 가끔 상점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장착해서 클리어 하면 반사는 잠김. 저는 이번에 일로 가서 저 위로 가가지고 아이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사실 지난번 편이 제일 좋았긴 했거든요. 이 주황색이 파츠가 나옵니다. 끼우면은 뭐 총을 한 번 더 발사한다거나 아니면 뭐 투사체, 기타 등등 뭐 이런 식으로. 이거 같은 경우는 끼면 발사 속도가 쿨다운이 된다는 거네요. Q를 눌러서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냥 무시하고 일단 가봅시다. 아이템, 아, 얘네들 제일 무서워요. 내 개인적으로는. 공돌이가 악! 악! 아니, 공벌레가 좀 무서운 게 무슨 코어키퍼 마냥 애들이 지렁이 뚫고 오듯이 맵을 아주 그냥 개박살내면서 와요. 댕아퍼. 심지어 얘 큰 애가 제일 무섭더라. 아까 운 좋게 샷건 종류가 있어가지고 좀 팍 하고 뚫었는데, 이번에는 공돌이가 좀 적었네. 아, 선인장도 몹이던데 일종의? 때리니까 애가 죽는 거 봐서 맞네. 선인장 가시 대신에 활 주는 건가? 오케이. 아이템 괜찮은 거 좀. 뭐야 이건 또. 응? 좀 구린데? 두 갈래로 나뉘어봐서 어디다 써먹어? 아, 도중에 썼으니까 이거 딱히 쓸... 아, 애매하네 이거. 에라 모르겠다. 석궁에 껴. 아, 공벌레가 개인적으로 무서워. 어? 어어어. 오.
잠깐, 귀가 간지러워서. 잠깐만. 뭐야, 이런 장소가 있었어? 뭐야? 어떻게 포기해 이걸? 오, 포기 있었네. 이때다! 옴뇸뇸. 자자자로. 아, 잠깐만. 아야야야. 아이, 공벌레 제발. 일단 먹어. 애가 단단도 해라. 아, MT 이런. 꼼수. 야. 오케이, 잡았다. 큰 거 잡았고. 오케이, 이때다. 무기 내놔. 아, 플라즈마 피스톨 구려 이거. 내 개인적으로. 자동이 차라리 낫지. 잠깐만. 맞아라. 오케이, 클리어. 노란색 돈 먹어. 차라리 잡았니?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잡았어. 아이, 스킬 안 써서 낭낭했었는데 이번엔 좀 빡세네. 점퍼는 우클릭 스킬이랑 똑같은 그 그레이드 수류탄 쏘는 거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무기가. 이렇게 탈출하는. 오케이, 이거는 무기가 두 개 있었다는 소리였던가? 아.
칼? 오토피스는 3발인가 이렇게 나가던데? 그러던데? 아, 자동공천. 일단 상황 보자. 권총 버려. 칼 있으면 적어도 총알 없을 때 좀 버틸만할지도. 소반도끼가 좋았는데, 아, 아이템 운빨이 많이 잠기네. 아, 공벌레가 있네. 공벌레 없으면은 그냥 해볼만도 한데. 아, 잠깐만, 공벌레도 있네. 최대 64발이라는 소리구나. 달리만 하면. 아, 저거 활 있었는데. 에이? 어우! 샷건 나왔다. 아, 먹어. 아우. 샷건 이게 좋은 게 탄이 튀어. 벽 맞고. 뭐 주냐. 좋아, 이거. 이게 발사가 한 번 써주면 두 번 발사해서 나가거든요. 근데 칼이 두 번 나오면 어디다 써먹어? 이게 두 번 나가는 게 좋긴 할까? 아우.
아, 샷건은 써봤는데 샷건 탄 두 알. 에이, 몰라, 미친 척. 그래, 칼에 한번 해보자. 아이고, 씨, 다 쳐맞았네. 아이. 아우, 다 쳐맞았네. 리치가 짧다, 이거는 확실히. 하, 관통? 아, 뭘로. 어차피 방송 첫 턴만 하고 끝나면 되니까 어차피. 아우, 소방도끼가 커서 좋았는데. 뭔 총이야 저건 또? 레이저 총 같은 건가? 따세. 따세. 아, 레이저 피스도 어디다 써? 아, 씨바. 또 공. 아, 나 진짜. 아유, 내 팔자야. 아무튼 이런 게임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뭐 취향이 맞으시면은 제가 링크에다 밑에다가 적어드릴 테니까 해드릴게요. 지금 벌써 새벽 5시인가 그래요. 거의. 졸리긴 해. 좋은 핑계죠? 저보다 훨씬 피지컬 좋으실 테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무기 가차가 역시 칼에다가 하는 게 아니었어. 소방도끼는 칼 이렇게 휘저었을 때 샥샥 이게 아니라 좀 길게 때리더라고, 살짝 리치가. 아무튼 변명이긴 하고 뭐 아무튼 개인적으로 재밌는 게임 또 찾았으니까 이것도 또 하고 있어야겠네요. 뭐 회전초 키우는 것도 하고 있다가 그 한동안 쭉 키우다가 두 번째 웹도 하고 아무튼 그런 것도 하고 있었고, 꽂혀서 좀 이것도 좀 해보고 그러겠네요. 아무튼 이상으로 반터울프고요. 녹화 한 3번 찍느라고 좀 정신 나갈 것 같긴 하네요. 보통 묵묵히 게임하기도 하고 뭐 그러긴 하는데 정보 파악하면서. 아, 이 친구 진짜 무섭네. 그거 소닉 마냥 횡 돌다니.
화다다다당 뚫고. 아, 근데 확실히 지금 버전 1.0 밖에 안 되니까 업데이트 이분 이 개발사가 계속 꾸준히 해준다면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끝.